부족하다라는 게 아이들이 못한다라는 것보다는 아이들이 그렇게 할 수 있는 기회들이
기회가 없는 거지. 기회가
좁아, 음,
없어져요.
없지. 기회가
네.
좁아졌구나.
없지.
음.
기회가 없지.
그러니까 결국은 사실은 literacy는 가장 중요한 기회예요.
음.
얼마나 말을 잘 쓸 수 있는, 좋게, 유- 어, 좋은 방식으로 의사소통할 수 있는 기회들이 있는가.
네.
음.
그 기회, 기회들의 차이에 의해서 어, 그 사람이 이제 글을 읽고 이해하는 방식들이 다 달라지는 것이죠.
아, 그러니까 제가 어떤 분한테 제가 말씀을 들었, 얘기를 들었는데 그, 그분이 그런 얘기를 했어요.
음.
우리나라가 학구열이 굉장히 높다.
음.
음.
어, 뭐 교육에 대한 관심이 엄청나다.
음.
근데 사실 우리가 가진 교육의 관심이 다 대학에 가기 위한 거지. 그것 자체가 학문적인 관심이나
그렇죠.
음. 음.
학문에 대한 관심이 아니라는 거지. 응, 우리는 무조건 대학에 가는 거기 때문에
네.
음.
어찌 보면 진짜를 안 하고 있는 거예요.
아, 네.
아, 시험을 위한 교육만 하고 있고.
예, 예,
그러니까 학교가 그 아이들의 소통의 어떤 역량이나 이런 것에 미친 영향이 상당히 크다고 저는 생각해요.
예. 네.
네.
그러니까 지금 이제 제가 십오 년 전에 유학을 갔을 때보다 지금 제가 보고 있는 학교가 더 답답하다는 생각이 많이 들거든요.
음. 음.
굉장히 이제 입시 위주로 학교가 돌아가기 때문에 특히 고등학교 같은 경우는 거의 거의 입시 위주로 되기 때문에 이제 아이들이 학교에서 실제로 읽고 쓰는 활동이 손수 직접 생각하면서 읽고 쓰는 활동이 아니라 대개는 선생님이 읽어주는 것을 보는 거죠.
네. 음. 아, 그렇죠, 그렇죠. 음, 음, 음,
대개는 그래요. 그 감독님께서 말씀하신 실제적인 읽기라는 게 잘 일어나지가 않아요.
음.
그러니까 누가 해준 것들을 보고 듣고 summary하는 방식으로, 요약하는 방식으로.
음, 음.
그러니까 지금 이제 학교 교실에서 이런 걸 해요.
네.
교과서로 수업을 하면은 아이들이 선생님한테 그 교과서를 요약한 것을 주세요라고 얘기를 하죠. 그러니까
음.
음.
교과서도 사실은 요약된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laughs>
<laughs> 맞아.
교과서도 굉장히 요약되고 발췌된 것인데
아, 그걸 또 다시 한번.
어,
그걸 또다시 한번 하는 것이죠. 근데 이게 이제 학교 수업이라는 게 교과서를 처음부터 끝까지 어, 그 이제 뗀다 그러죠.
네.
교과서를 떼는 것이 중심이 되는 수업이고 그것이 시험이라는 방식으로 계속 측정이 되기 때문에 그 시험이라는 게 주로 이제 기본적인 것들만 물어보지 고차원적인 이런 것들을 묻는 시험들이 아니거든요.
음. 네.
음,
어, 그러다 보니까 아이들이 정말 실제로 내가 뭔가 필요해서 어떤
음.
음,
생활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읽고 쓰고 그걸 활용해 갖고 뭔가를 할 수 있는 이런 것들이 점점 점점 없어지는데 이게 왜 이제 심각하냐면은 아이들이 사실 십이 년 동안 학교를 다녀요.
음.
네.
근데 십이 년이라는 게 세월이 짧지 않죠.
아, 그렇죠.
저도 미국 생활을 십오 년 했는데 십오 년 동안 정말 많이 공부했거든요.
어, 네. 음, 네.
아이들도 십이 년 동안 고등학교까지 학교를 다니는 거예요.
그죠. 그 또 감수성이 아주 뭐 풍부한 나이에.
그럼요. 한창 성장할 때 그러면 그때의 그 환경에서 받는 영향이 얼마나 크겠습니까?
음, 음, 음.
음.
그러니까 학교가 사실은 바뀌지 않으면 아이들의 문제만으로 탓하기가 어려워요, 사실은. 근데 그 학교라는 건 어른이 만들어낸 곳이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네.
예.
네. 그러니까 사실은 다 어른들의 잘못이에요.
네.
네.
이도 예.
자, 오늘 백 분 토론 한국교육 이대로 좋은가? 피츠버그 대학 출신의
네.
어, 어른들 잘못인 건 뭐 우리가 인정을 하는데
예, 예.
우리 세 포함해서.
어쨌든 그걸 그럼 네, 그걸
그렇죠.
<laughs> 맞아요.
바꿔야 될 책임도 우리한테 있는 거잖아요.
예.
그렇죠. 그렇
그럼 지금 우리 뭐 어쨌든 자라는 아이들에게 어, 문해력을 키우기 위해서는 아, 정확하게 읽는, 집중해서 읽는 거를 조금 더 도와주는 게 필요합니까?
네. 어, 지금 그게 많이 좀 필요한 것 같긴 해요. 이제 물론 이제 그게 전부는 아닌데 그게 가장 어, 중요한 어, 그 기본이고 토대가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네네. 음, 음.
사실은 이제 우리가 문해력 literacy 얘기했을 때 이제 가장 고차원적이고 어떤 그 가장 어, 참여적이고 이런 것들
네.
음,
얘기할 때 이제 비판적 문해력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음,
이제 그게 뭐냐면 어떤 글들이 있을 때 어, 이 글들이 이 글이 어, 말하고자 하는 메시지가 무엇인가, 아, 그 다음에 그것이 사회에 어떤 의미가 있는가, 그,
음, 음,
음,
이 글이 나로 하여금 무엇을 하게 하는가, 이런 질문들을 하는 게 사실 굉장히 고차원적인
음,
예.
질문인데, 어, 그러기 위해서는 그 글이 어떤 내용인지를 먼저 이해해야 되잖아요.
아, 그렇죠.
음, 음.
정확하게.
음,
근데 이게 왜 중요하냐면은 이제 최근에 이제 우- 뭐 우리 인터넷상에서도 사실 글, 글로 많이 이제 어떤 그 논쟁이 붙거나 이런 경우들이 많고 이제 정치인들도 사실은 그런 게
네네네. 음,
음, 네.
있죠. 이제 그럴 때에 우리가 이제 상대나 다른 나와 맞지 않는 의견들에 대해서 비판을 하는데 이 비판이라는 게 많은 경우에 그 사람이 하- 말한 그 사람이 어, 생산한 텍스트를 정확하게 읽지 않은 상태에서
음, 음.
음,
맞아요.
내가 나의 판단에 나의 가치관과 나의 선입견을 넣어갖고 어, 파- 비판을 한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아, 그렇지. 네네네네.
예, 근데 그러면은 그것은 근거가 없는 비판이 되겠죠.
음.
허약한 비판.
심지어 그
음,
네.
내 편견으로만 나는 비판해도 그나마 좀 난데 첫 번째 댓글에 누가 어떻게 얘기했느냐에 따라서 내 생각도 별로 없이 그냥 막 따라가는 그게 난 더
음, 그렇죠.
음,
심각한 것 같아요, 요즘에.
네네네.
아,
예.
그러니까 이게 이제 어떤 이야기나 텍스트 전체적인 맥락을 보고서
예.
네.
그 대응하고 이래야 되는데 그냥 이제 손을 말꼬리 잡는 거죠. 그냥 어떤
음.
그렇죠, 그렇죠.
아주 단편적이고 자기의 감정에 감정이 좀 이렇게 불편한 그런 것들만을 중심으로 계속 하기 때문에 이게 전체적인 맥락에서 이런 뭐 댓글도 텍스트지만 그런 텍스트에 어떤 의미가 있는가 이런 생각을 잘 못하게 되죠.
네네네.
아, 그러니까 우리가 보면 이게 정치적 논평이나 정치인들 사이에서도 그렇게 실수를 많이 하지 않는 정치인들을 보면은 정확히 저 사람이 무엇을 얘기하는 건지
네. 그렇죠.
음.
그것들을 파악하는 거, 파악하는 사람들이거든요.
그렇죠. 네.
예.
어, 뭐 지금 누구 저격하시는 거예요?
이걸 이렇게.
<laughs> 알겠습니다.
아, 이거 큰일 날 뻔했어, 아주 그냥.
예, 그리고 또 요즘에 제가 젊은 분들을 보면서 좀 느끼는 거는 이게 에스엔에스의 문제 때문이라고 저는 이제 많이 판단을 하는데 사고의 길이가, 그러니까 깊이는 둘째치고 길이가 좀 짧아졌다는 느낌을 좀 받아요.
네. 네.
음.
그러니까 글들도 워낙 짧아졌잖아요.
음, 맞아요, 맞아요.
그러다 보니까 사고의 호흡도 마치 글의 호흡처럼 굉장히 짧아진 것 같아요. 그래서 뭐에 어떤 문제에 대해서도 그냥 바로 이거 아니면 저거, 이게 굉장히 좀 짧은 시간에 판단하는 것들이 좀 있지 않나.
음.
그리고 약간 그 이게 저희도 저는 이제 옛날 사람이다 보니까 약간 꼰대 그런 스타일이다 보니까 그 옛날에는 우리가 잘 쓰던 못 쓰던 혼자만의 일기 같은 걸 쓰잖아요.
음,
음.
혼자 쓰는 글을 쓰게 되는데 요즘에는 이제 자기 일상을 기록하는 거 보면 다 에스엔에스나 뭐 남한테 보이기 위해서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뭘 먹었고 이렇게
아.
음,
맛있는 걸 먹고, 문장은 실제로 굉장히 짧고
음,
음.
감상 대신에 글로 하는 텍스처로 하는 그 감상 대신에 그냥 사진 하나, 그 해질녘, 어디 가로등
음.
음,
뭐 이런 거라고 난 굉장히 그 어떤 그 뭐랄까 감각 있고 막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을 보여주려고 난 얼마만큼 행복하게 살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약간 보여주려고 하는
음, 네.
음.
그런 식의 어떤 이제 이렇게 자기 표현 방식이 좀 많이 다른 것 같아요, 옛날 분들하고.
음. 음.
그렇죠.
네.
그래서 아까 이제 정인진 씨가 말씀해 주신
네.
음.
그 부분 이제 이제 생각의 호흡이 좀 짧다. 이제
네, 네, 네.
음.
긴 글을 잘 읽지 못한다.
음.
음.
좀 기, 길고 깊게 생각하는 것들이 좀 부족한 것 같다.
음.
이제 그거는 이제 어 아까 우리가 얘기했던 것처럼 환경과 기회가 아이들이 그렇게 깊게 할 수 있는 뭔가가 잘 없어요.
음. 맞아.
음.
이미 이제 학교에서 배우는 것들이 긴 걸 잘 읽지 않아요.
맞아. 예.
아.
어, 그래서 이제 최근에 이제 조금 긴 책을 읽는 어떤 그런 어, 학교의 교육과정이나 이런 것도 많이 만들어지고 있는데 대부분 이렇게 이제 글들을 잘라서 이해하고 그때그때 그런 이제 정보들을 이제 취합하고 정리해서 뭔가 이제 문제를 맞추는 방식.
맞아요. 음. 음.
그리고 그 읽기라는 게 대부분 답이 정해져 있는 어, 그런 것들을 찾는 것들이죠.
음. 음.
그러니까 어, 그 이제 이런 거 좀 어려운 말로 인식 인식론이라고 하는데, 그러니까 어, 아, 지식이 무엇인가, 앎이 무엇인가라고 생각했을 때 이런 환경에서는 대부분 어, 앎이란 건 어떤 답이 있는 것, 내가 그걸 찾으면 되는 것 이렇게 생각하는데 사실 지식이나 앎이라는 거는 맥락에 따라 달라질 수도 있고 어, 어떤 해석이 달라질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이제 다양한 관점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
네. 네. 음, 음. 그렇죠. 음. 네, 네, 네.
그러니까 글들을 읽을 때 이렇게 하나하나씩 읽어요.
네.
그러니까 이 글을 여러 편 읽고 그 그렇죠.
아, 전체적인 맥락을 파악해야 되는데.
그 글들을 연결해서 비교하고 대조하면서 이게 어떤 게 더 합리적이고 어떤 것들이 더 뭐 이게 말이 잘 되며 이런 것들을 판단하면서 읽는 것이 아니라 어떤 하나의 글, 그것이 나에게 가장 그냥 좋다라고 생각되는 글이 있으면 이제 그걸로 이제 쉽게 판단을 하게 되죠.
음, 아.
음.
그래서 사실 잘 읽는 사람들은 어, 판단을 유보해요.
음.
어, 어떤 글들을 읽고 거기에 나와 있는 메시지들이 있을 때 즉각적으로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음. 아.
음.
일단은 판단을 유보한 상태에서 이것이 무엇인가를 파악하려고 노력하고 그
네.
음.
다음에 어, 자, 그 다음에 이제 자신의 어떤 그 가지고 있던 생각이나 의견 이런 것들을 이제 집어넣는 것이죠.
음.
그래서 그 사람들이 자꾸 책을 여러 번 보고 음미하고 영화도 이게 저 웬만한 사람들 뭐 한 번 본 거 다시 안 보잖아요.
네. 네. 네.
근데 뭔가 좀 어, 내가 못 느낀 게 뭐가 있나?
네.
어.
내가 찾아내지 못한 게 있나? 이렇게 보는 분들이 있거든요.
아, 두 번, 세 번 막 이렇게 보는
네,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분들. 음.
사실 다시 읽기는 굉장히 더 좋은 독서법이에요.
아, 다시 읽기가.
어, 어,
다시 읽기.
어.
그러니까 다시 읽는다는 거는 뭐냐면은 이게 그냥 우리가 보기에는 단순한 행동 같지만 다시 읽는다는 거는 자기가 무엇 알고 무엇 모르는지를 알고 있다는 뜻이에요.
네.
자, 하여튼 우리 현대 사회에서 아마 점점 뭐 이런 수많은 뭐 디바이스들이 생기면서 아마 전통 그 글에 대한 문해력은 점점 더 아마 떨어질 가능성이 좀 높아 보이는데, 그런 와중에서도 누군가 조금만 더 잘하면 아마 훨씬 더 예전보다 돋보일 가능성도 좀 있어 보인다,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음. 네. 음. 음. 네.
글 이외의 다른 표현의 수단 방법들, 아까 이제
네.
음. 네.
감독님께서 지금 이제 정현 씨가 말씀해 주신 그런 건데, 어, 그것들이 나쁘다라고 얘기하고 싶진 않아요.
네.
그러니까 영상을 올리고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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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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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미지를 통해서 자기를 표현하고 그건 굉장히 사실은 중요한
그렇죠, 그렇죠. 음.
음,
과정이고 지금 디지털 사회에서는 빼놓을 수 없는 어, 의사소통의
네.
그렇죠.
방법이죠.
음.
근데 중요한 거는 어, 글도 있다는 거죠.
음,
그리고 어, 글이 할 수 있는 아주 중요한 효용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가령 추상적인 사고를 깊이 있게 논리적으로 할 수
음, 음,
음, 음,
있다든가 어떤 개념에 깊이 있게 천착할 수 있다든가 이런 것들. 또 이미지가 할 수 있는 것들이 있고 영상 같은 것들이 할 수 있는 거 있죠.
음.
그러니까 사실은 지금 사회에서 아이들은 배울 게 훨씬 더 많아요.
음. 아, 맞아요.
음.
옛날 우리보다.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옛날 우리들은 사실은 편했어요.
힘들어.
글만 읽으면 되니까.
맞아요.
근데 요즘 아이들은 글도 읽어야 되고 영상도 해야 되고 이미지로도 소통해야 되는데 그걸 하는 시간들을 분배해서 써야 되기 때문에 다른 것들을 잘 못할 수 있는 위험도 생기게 되는 것이죠.
음.
그러니까 훨씬
옛날에는 참고서 하나만 있으면 숙제부터 다 할 수 있었어요.
그렇죠.
응? 그냥 막 뺏기기만 하면 됐어. 옛날에는 시간 없으면.
완전 학습.
네.
요즘에는 무슨 칼라 프린터를 해가지고 뭘 붙이고
표준, 표준 점.
그렇죠.
뭐 영상을 조합하고 이렇게 막
네. 네.
음,
그러더라고요.
그런 걸 요구합니다. 실제 회사에서 글로만 쓴 보고서를 제출하지 않아요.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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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다 거기에 그래프도 있고
예.
음, 하긴 그렇죠.
분명한 이미지도 있고.
음, 네.
예.
그러나 하여튼 글만이 가진 또 힘, 글만이 가진, 글만이 가진 기능들이 분명히 좀 있다는 거죠.
그렇죠. 분명히
그러니까 내가 그, 그
네.
있습니다.
얘기 더 해도 돼요?
아니요?
아니, 끝났지?
네, 끝났죠.
예.
네.
아니요. 예. 아, 더 해도 돼요? 아, 제, 제, 이제 제 비슷한 또래 학부모가 있는데 그 저랑 같이 일하면서 저기 이제 자기 애에 대해서 얘기를 한 거예요. 그래서 거기서 내가 그래도, 그래도 책을 봐야 된다.
음.
그래도 책을 봐야 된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아니다.
음.
유튜브로 다 지식을 얻을 수 있는데 무슨 소리
어,
음.
하는 거냐. 그러면, 그러면 책을 읽은 사람은 유튜브 콘텐츠를 만들 수 있지만 유튜브 콘텐츠만 본 사람들은 유튜브를 만들 수가 없다.
맞아요. 책을 만들 수 없죠.
예, 수요자가 될 것이냐 창작자가 될 것이냐 그 차이다.
음.
나는.
아, 그 주장을 하셨어요?
그 주장을 했죠.
음.
근데 그분은 아니다. 앞으로 세상은 달라질 거다 그러는데 저는 그건 변하지 않는다고 생각하거든요. 모든 문학이나 텍스처가
네.
음.
음.
기본이 되는 거.
네. 그러니까 영상을 보면서 우리가 배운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음.
음.
어, 많은 경우에 배운다라는 착각을 하죠.
음.
그러니까 어, 어떤 뭐 명작 같은 것들을 누가 나와서 요약 정리해서 얘기해 주잖아요.
음.
뭐 논어 맹자 이런
음.
예.
것들을 그 논어 맹자에 대해서 설명하는 것들을 들으면 그걸 배웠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물론 거기에서도 배움이 일어나지만 그거는 그 사람이 말해주는 것을 통해서 배우는 것이고,
음.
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사실은 가장 직접적이고 깊이 있는 배움이라는 거는 본인이 직접 텍스트를 읽어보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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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것이겠죠. 왜냐하면 영상이라는 건 앉아있으면 들어오잖아요.
음, 음.
음.
글이라는 건 앉아있어도 안 들어와요. 얘는 그냥 거기 있는.
내가 직접 뭘 해야 되죠.
그렇죠.
네.
예.
자기가 굉장히 능동적인 어떤 그 사고와 태도를 요구하는 것이 이 읽는 과정입니다.
음.
음, 네.
예. 그러니까 능동적이라는 건 뭐냐면은 노력을 해야 된다는 뜻이에요.
네, 네, 네.
음.
그리고 기술도 있어야 되고.
음.
예.
그러니까 그냥 앉아서 그냥 이렇게 있어서 뭐가 되는 게 문해력이 아니죠.
예.
음.
예.
또 보시는 분들은 자기네들은 유튜브 지금 하고 있으면서.
<laughs> 네, 하지만 우리는 유튜브도 하지만 분명히 그런, 어, 것이 필요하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을 좀
<laughs> 그렇죠. 아, 네, 네, 네.
네.
드리겠습니다. 자, 하여튼 오늘, 어, 우리 조병영 교수님 모시고, 어, literacy란 조금은 뭐 어려울 수도 있는 뭐 문해력 뭐 이런 이제 개념도 좀 배우고 요즘 세상에서 많이 변하긴 하지만 그래도 꼭 필요한 뭐 이런
음.
음.
내용들도 같이 한번 좀 도움 말씀을 들었던 것 같습니다.
네.
자, 오늘, 어, 저희와 함께 해주신, 어, 조병영 교수님, 앞으로도 우리 젊은 분들 그리고 뭐 꼭 젊은 분들 아니더라도, 어, 우리 국민들의, 어, 문해력 또 literacy를 좀 키우는데 많이 좀 도움을 주시기 바라겠고요.
음.
아, ebs 클래스 이에도 한번 좀 출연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출연했습니다.
아, 출연하셨습니까?
이미. 네.
아, 그래요?
예.
예.
사전 정보가 너무 없는 상태에서 또 엠씨를 하시다 보니까.
아, 한 번 더 하세요.
네.
<laughs>
예. 제 얘기를 그렇게 문해를 못 하시면 한 번 더 하시면 되죠.
<laughs> 네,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하여튼 오늘 함께해 주신 조병영 교수님 대단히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